안녕하세요. 바람탐구생활입니다. 오늘의 탐구는 이 팔 차 유저 중에서 팔 차 유저 중에 용무기 십류를 장착한 유저 수는 얼마나 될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우선 이 용무기 십의 탄생의 배경은 이천십육 년에 바람의 나라에서 극강의 용무기라는 업데이트를 하게 됩니다. 이때 용무기 구 윗단계인 용무기 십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. 현재 바람의 나라의 직업은 총 열 가지가 있습니다. 전사부터 차사까지 있는데, 어, 인, 어, 팔 차 유저부터 이 팔 차 유저 중에 십육 유저까지에 대해서 하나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. 전사의 경우 팔 차 유저는 총 백이 명이 있고 십육 유저는 이십이 명이 있습니다. 도적의 경우 팔 차 유저는 총 백삼십삼 명이 있고 십육 유저는 이십이 명이 있습니다. 주술사의 경우 팔 차 유저는 총 이백육십칠 명이 있고 십육 유저는 삼십구 명이 있습니다. 도사의 경우 팔 차 유저는 총 삼백이십오 명이 있고 십육 유저는 세 명이 있습니다. 궁사의 경우 팔 차 유저는 삼십구 명이 있고 십육 유저는 여섯 명이 있습니다. 도사의 경우에는 팔 차 유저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십육 유저가 세 명밖에 없는데, 그 이유는, 어, 이제 팔 차 유저 중에, 어, 도사들이 이 무기 중에서 진혼제와, 어, 마력무기 삼 차 또는 이 차를 끼는 유저가 더 많기 때문입니다. 자, 천인부터 보겠습니다. 천인의 경우 팔 차 유저는 총 육십이 명이 있고 십 유저는 열세 명이 있습니다. 마도사의 경우 팔 차 유저는 총 백사십 명이 있고 십 유저는 여섯 명이 있습니다. 영술사의 경우 팔 차 유저는 백십이 명이 있고 십 유저는 여덟 명이 있습니다. 차사의 경우 팔 차 유저는 칠십칠 명이 있고 십 유저는 일곱 명이 있습니다. 살수의 경우 팔 차 유저는 스물세 명이 있고 십 유저는 두 명이 있습니다. 자, 마도사의 경우에도 팔 차 유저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십 유저가 단 여섯 명밖에 없는데, 그 이유는 마도사들이 마력무기 삼 차, 즉 고대 마령의 적화 혈단봉을 더 선호를 하기 때문에 그에 비해 십 유저가 많이 부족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총 직업 열 가지의, 어, 팔 차 유저 인원은 총 천이백팔십 명이 있고, 그중 팔 차 유저 중에서 십 유저는 백이십팔 명이 있습니다. 자, 그렇다면 현재 용무기 십류의 어, 가치 환산으로 계산하자면 개당 육백만 원에서 한 육백오십만 원 정도를 하는데 최저 가격으로 육백만 원을 잡겠습니다. 그렇다면 총 백이십팔 명이 용무기 십류를 가지고 있다면 총 계산하면 약 칠억 육천팔백만 원의 어, 현금 가치를 현재 유저들이 보유하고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어, 팔 차 유저 중에서 십류 유저들이 얼마나 많을까에 대해서 어, 알아보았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영상 녹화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